자, 세리 초구 기본 배치, 이분의 일 두께 톡. 약간 힘이 셌습니다. <clears throat> 맞세리다가 아주 예리하게, 경쾌하게, 약약하게. 어, 각도가 좋으니까 거의 동시에 맞게 하겠습니다. 각도가 이렇게 되는 게 좋죠. 나가려면 약간 두께 있게 하고 이렇게 밀면 되죠. 자, 지금은 어, 스핀을 약간 오른쪽 주는 게 낫겠네요. 저쪽 이 공하고 내 공하고 두껍게 맞기 위해서. 그래야 갇혀있죠. 자, 이렇게 되면은 저게 내 공을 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 약간 스핀 주고 약간 힘있게 이렇게 쳐야 보기 좋습니다. 자, 각도 또 만들기 위해서 약간 도톰하게 톡. 음. 자, 지금은 더블 키스도 괜찮습니다. 이것만 살짝 쳐도 되는데 더블 키스가 오히려 더 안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지금도 더블 키스죠. 더블 키스는 약간 힘이 있는 게 좋다. 반발을 이용해서 가둬두니까 또 같이 나갈 수 있게끔 하고, 또 더블 키스인데 이거부터 치고 이걸 더블 키스 시키죠. 왼쪽으로 스핀 조금 줘야 되겠네요. 그래서 톡 두 번 맞죠? 자, 또 각도 비슷하게 됐으니까 초구라고 생각하고 그대로 너무 위를 주면 쫓아가니까 약간 밑을 줘서 톡 쳐주면 네, 붙는 건 좀 덜 할 겁니다. 자, 떠고 나오네. 너무 얇아도 좀 뒤처지니까 약간 두께 조금 있대 아주 경쾌하게 톡. 그래야 보기 좋아요. 자, 또 더블 키스죠. 왼쪽 스핀 조금 줘야 되겠네요. 자, 지금은 그냥 밀어놓고 또 한번 초구처럼 쳐보고 또 살짝 밀어놓고, 지금은 더블 키스가 좋습니다. 약간 두께 있게 밀어놓고 또 초구처럼 밀어놓고 또 초구처럼 약간 밑을 주고 톡 충격 주면 붙질 않죠? 또 밀어놓고 이제 더블 키스 약간 조금 충격을 줘서 저 공을 떼놓는 방식으로 하죠. 톡. 자, 같이 나갑니다. 에, 약간 오른쪽 주면 이, 이 공이 솟구치죠. 약간 오른쪽 치고 톡 솟구치게끔. 자, 초구처럼 치고 또 더블 키스입니다. 음, 밀어놓고 이 각이 생길 때까지 이 공은 조금씩만 움직이게 하고요. 자, 각이 나왔죠? 한 번에 돌리겠습니다. 자, 내 공이 쫓아가지 않고 거의 그 자리에, 그리고 저 공이 나올 때 내 공하고 맞추면 안 되니까 내가 약간 뒤로 물러서는 타입이라서 이렇게 일어나야죠. 네, 잘 됐어요. 자, 우선 음, 갖다 붙여보고 각이 돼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 톡 쳐서 나하고 항상 키스가 나도록 또 갖다가 붙여놓고 각이 돼 있으면 또 톡 쳐서 나하고 키스나게 또 갖다 붙이고, 그러면 요 각도에서 그냥 직접 나오는 게 좋겠죠? 갖다 각 붙여보고 각 나왔으면 왼쪽 조금 스핀 주고 톡 갖다 붙이고 또 한번 붙이고 각 나올 때까지 또 한번 붙여보고 이제 각을 만들죠? 이제 톡 쳐서 저 공을 내 공과 만나도록 일종의 더블 키스죠. 조금 더 밀어놓으면 그 다음에 간격이 좁아지죠. 약간 두툼하게 해서 밀어놓으면 이제는 상당히 간격이 좁혀진 거예요. 자, 조금 두툼하게 밀어놓고 살짝 붙여보고 각 나왔으면 리턴 시키고 살짝 붙여보고 또 더블 키스, 또 한번 만날 위험이 있다면 무조건 더블 키스, 또 한번 더블 키스 밀어놓고 각 만들어 보고 약간 솟구쳐 나오게 하기 위해서 약간 오른쪽 스핀 주고 톡 경쾌하게. 자, 갖다 붙이고 더블 키스죠? 더블 키스, 또 더블 키스, 또 더블 키스. 살짝 붙여보겠습니다.
자, 에, 스핀을 거의 안 줘도 됩니다. 대신 경쾌하게 잘못하면 붙으니까. 자, 또 더블 키스죠? 자, 더블 키스 세게 치면 됩니다. 또 더블 키스 우리가 갖다 붙여보고 또 살짝 붙이고, 아, 지금은 약간 오른쪽 스핀 주는 게 좋겠네요. 그래야 저 뒷공하고 두껍게 맞아서 그 뒷공이 같이 집니다. 약간 두툼하게 미는 타입이죠. 지금 살짝 붙여놓고 또 더블 키스 살짝 밀어놓고 또 한번 아주 조심스럽게 이제는 과감하게 나가야죠. 아주 얇게 하고 훅 돌아 나와야 되겠네요. 세서 이게 좀 튀어나왔는데 약간 도톰하게 도톰하게 살짝 공무기를 쫓아가게 만듭니다. 자, 더블 키스 거의 스핀 주지 말고, 자, 일단 세리처럼 초구처럼 칩니다. 또 두께만 보고 큐 밀이로 천천히 슬로우로 밀어도 괜찮아요. 또 갖다 붙여놓고 더블 키스, 또 갖다 살짝 붙여놓고 또 더블 키스 살짝 붙이고 가운데 뚫고, 자세가 안 좋으니까 이리 가겠습니다. 자, 이걸 먼저 치되 스핀을 줘서 같이 나가도록 만들죠. 톡, 이만큼 간다고 생각하고 톡, 내공이 나와야 돼요. 지금은 아, 왼쪽 스핀 조금 줘야 되겠네요. 같이 나가게. 자, 모양 유지하기 위해서 그대로 약간 음, 조금 경쾌하게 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세네. 아주 경쾌하게. 네, 역시 요 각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신경을 써야 되는 공이죠. 네. 이제는 이거 갖다 세워서 맨땅 자리로 가겠습니다.
자, 왼쪽에 스핀 조금 줘서 저 공을 들여보내야죠. 이 공도 내가 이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고 힘 조절을 해야 될 겁니다. 음, 가운데 붙여놓고 스핀을 이리 줘서 이걸 앞으로 못 가게 하고 가능하면 이쪽으로 나오려고 애를 써야 될 거예요. 조금 이제 위기인데 봅시다. 아이고, 조금. 다시 만들.